아마도 이거를 잘 쓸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경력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거의 판단이 끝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이 조금씩 이제 상이하긴 한데 이건 의견 제시죠. 그래서 새로운 트렌드나 상품을 도입할 때 고려할 사항은 무엇이라 생각하나요? 그래서 뒤에 이제 디테일하게 나와. 시장 트렌드, 브랜드 경쟁력, 마케팅 방안 등을 고려해서 이와 연계하여 신규 도입하고 싶은 브랜드. 이거 진짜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거는 의견 제시인데 아마도 이거를 잘 쓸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경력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서 거의 판단이 끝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3번 문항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기업 입장에서 옥석을 골라내기에 아주 좋은, 그러니까 보통은 자소서에서 옥석 골라내기 쉽지는 않은데 3번 문항은 비교적 그게 좀 쉽게 가요. 그러니까 지금 문항수도 이게 제일 많죠. 그죠? 800자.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 CJ 출신 분들이 지금 인사 쪽으로 밖에 나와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CJ가 인사적으로 시도도 많이 했고 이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봐도 되게 잘 작성되어 있는 문항이에요. 여러분 입장에 난이도가 높고 기업 입장에서 쉬운 거. 이게 3번 문항 딱 보면 수준 딱 보이거든 그냥. 일반적으로 자소서에서 그렇게까지 하진 않지만 이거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이런 의견 제시 이런 게 이제 제가 보기엔 모든 직무가 이제 마찬가지인데, 자, 이때 필요한 게 뭘까? 이건 좀 잠깐 좀 판서를 해야겠네. 그 의견 제시죠. 일단 질문이 뭐냐면 MD로서, 자, 그럼 이게 뭐 직무가 다르더라도 땡땡 직무로서 지금 요게 지금 역할이 부여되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새로운 브랜드, 여기 제시하는 게 뭐냐면 이 문항이 지금 되게 복잡한 거 우리가 잘 해결을 해야 돼. 새로운 브랜드나 상품 도입할 때 고려할 사항. 그러니까 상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라 지금 이거거든요. 이게 그냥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류의 문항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꼭 이걸 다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 모든 기업들이 이런 류의 이 문항들을 내기 때문에. 자, 근데 여기서 부차적으로 조금 알려, SK 문항을 좀 비슷하게 뭐 부연 설명을 좀 합니다. 그 1번이 시장 트렌드를 고려해라. 자, 그 다음에 2번이 브랜드 경쟁력을 따져라. 이건 뭐 논술도 아니고, 그죠? 되게 어려운 지금 문항입니다, 이거는. 3번 마케팅 방안을 고려해라. 지금 이분은 MD거든요? MD는 마케팅은 아니잖아. 마케터는 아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케팅을 고려하래. 그러니까 연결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연구개발이라고 하면 마케팅을 고려 안 해도 될까? 하수들이죠. 고수 연구개발은 반드시 마케팅을 염두에 두고 마케팅으로 흥행하지 못할 연구개발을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을 고려해서 서술해달라. 그리고 우리 회사에 제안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해라. 결국 아이디어를 내볼래? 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문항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것 때문에 긍정적인 점수를 받은 일이 좋을까요? 부정적인 감점을 받기에 좋을까요? 뭐 둘 다겠죠. 둘 다인데 일반적으로 이걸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없을 거예요. 제가 장담합니다. 아마 뭐 10,000명 중에 한두 명 있을까 말까? 그리고 뭐 대부분 쌉소리를 하겠죠. 아니면 진짜 대학생 수준의 뭐 허접한 소리를 하겠지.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대학생 수준의 아이디어라 할지라도 전문가처럼 말할 수는 있겠지. 그 구조가 뭐죠? 3C와 4P라고 그랬죠. 자, 의견 제시할 때도 똑같습니다. 이 구조를 그대로 쓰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석하면 좋은 게 뭐냐? 3C에 뭐였어요? 3C 1번 고객이죠. 고객. 고객. 그래서 고객 조사 뭘 해야 돼요? 자, 저 올리브영 같은 경우는 B2C잖아. 그러면 올리브영의 고객 후기 분석하면 됩니다. 후기 통계 데이터를 쓰세요.
이거 통계 데이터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드세요. 여러분이 고객 후기 100개를 분석했더니 여차저차 하더라. 그리고 요즘에 후기가 뭐 무슨 키워드별로 막 나오잖아. 그거를 잘 정리를 해. 그냥 내 나름의 이것만 보면 돼요. 대표 상품에 대해서. 그래서 고객들의 나름 트렌드라고 말할 수 있는 거를 그냥 얘기를 해라. 자사, 네, 이거는 기업 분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CJ 올리브영에서 나름 물고 있는 키워드를 한두 개만 물면 됩니다. 키워드 한 두 개 정도. 그래 순서는 바뀔 수도 있어요. 기업의 분석을 해본 결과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고객 조사를 해봤더니 고객들이 실제로 이렇게 느끼고 있더라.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경쟁사죠. 그에 반해서 이런 내용을 잘하고 있는 경쟁사들을 분석해봤더니 이것도 이제 고객 후기 분석을 또 하면 돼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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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가 있더라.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이 세 가지 이야기만 하면 요거에서는 굉장히 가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마이너스보다는 요것만 어느 정도 내가 조사한 내용을 잘 붙이면 굉장한 가점을 이미 얻을 것이다. 이 관점 자체가. 근데 여기서 우와 이거 진짜 얘 진짜 한번 꼭 만나보고 싶은데? 요 느낌까지 가려면 4P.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제품을 만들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또 경쟁사를 얘기할 때 이런 거 찾으면 좋아요. World BP, 세계 최고 BP, 이걸 best practice라고 하거든요. 요거 아무거나 하나만 찾아. 그냥 올리브영이 모델로 할 만한 세계 최고의 제품이나 채널 같은 거 뭐 하나를 그냥 딱 그래가지고 걔네가 하는 거대로 해보면 어떠냐라고 그냥 아이디어로 연결을 하면 뭐 그래도 굉장히 탄탄한 논리 구조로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거는 쉬운 문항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막 대단한 결과물을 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을 훨씬 더 돋보이게 만드는 정보 분석 능력, 그리고 그거를 서술하는 능력 정도는 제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좀 구조를 3C 4P로 좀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자, 올리브영 앱 강화를 위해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3C 4P로 정리를 하시면 내가 보니까 이런 조사를 해보니까 그걸만으로도 이미 대박이고, 해봤더니 이런 제품을 이런 가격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소통하면 좋겠다. 그것까지 정리가 되면은 베스트. 자, 올리브영 지원을 안 하시더라도 해보세요. 왜냐면 이거는 방법이야, 방법. 방법론이거든요. 여러분이 한두 번 해보시면 그 다음 다른 게 여러분이 진짜 지원하시는 기업들의 지원 동기, 산업 분석 분석하는 게 굉장한 속도감이 나게 될 겁니다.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